오늘은 어떤 각오로 나오셨나요?
뭐 각오가 맨날 바뀔 게 있습니까? 뭐 항상 하는 그 각오가 그 각오지.
어...
제가 찾은, 찾은 폐가에는 들어가 보진 않았는데 여기는 아무튼 폐가가 많은 동네입니다.
아, 동네 자체가 폐가구나.
그리고 좀 음, 숨어서 지내는 사람들이 조금 있는 동네예요. 아, 술을 많이 드셨나?
아, 술병.
소주병이 한 오백 병 있습니다.
술병 엄청 많은데?
어, 생각보다 조금 보존은 잘 되어 있는 듯, 듯하고.
오, 잠깐 뭐야? 방금 뭐지?
어, 바로 진입을 해도 되겠습니까?
어, 네, 진입해주세요. 방금 약간 빨간색 치마 저고리? 그렇게 표현을 했나? 이게 쓱?
고스트튜브를 틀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 문 열고 들어오기 전에 문을 손에 대는 순간부터 지금 소름이 확 끼쳤어요.
여기서 사람 죽었나봐.
아유, 왜 이렇게 떨리지 오늘?
집주인이 아닌 다른 사람이 들어와 살다가 죽었나봐.
안녕하세요. 일단 쭉 한번 전체적으로 훑어보겠습니다.
수염이랑 얼굴이 덥수룩한 어 남자 맞아요.
남자 웅성웅성거리는 소리가 살짝 들리거든요.
여기 기대고 있어. 제가 지금 마우스 커서 된 그 벽 있잖아요. 거기 기대고 있어. 수염 덥수룩해서 딱 누가 봐도 그냥 노숙자?
근데 술 냄새가 이렇게 원래 집에 머물러 있나?
술 마셨겠지. 여기서 술 마셨겠지.
지금 뭔가 어, 여기에 지내면서 음식을 계속 먹었던 흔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몰래 들어왔다니까.
어, 이렇게 이제 멸치로 보이는데 냉장고에 있어야 할 것들이 다 나와 있네요. 지금 여기를 못 들어가겠는데 뭔가 뭔, 아, 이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기분 더럽네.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진이 많네.
가게 주인.
가게 주인?
가게 주인, 그냥 여기 집주인인가 보다. 고튜브에서 가게 주인이라는 얘기가 나왔다는 건 상징적인 단어야.
지금 여기저기 달력이 다 있는데 다 날짜는 일치해요. 이천구 년 어, 날짜는 일치합니다.
여기 집주인이었나 보다.
방금 뭐지? 아, 왜 저 빨간 치마가 계속 보이지?
아, 아, 거미줄 너무 많아. 장소가 지금 저희가 이제 집으로 따지자면 아마 한 스물다섯 평에서 서른 평 사이, 서른 평까지는 안 될 것 같고, 어, 그 정도 사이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주택치고는 작은 집은 아니에요. 근데 뭔가, 어, 방방마다
어!
왜 이렇게 꽉 막혀 있는 느낌이 나지?
좀 젊은 여잔데?
아씨.
빨간 치마에 위에 한복, 하얀색 한복 같은 거? 뭐지?
일단 그 부부 사진이 되게 많아요. 두 분이, 두 분이 되게 사이가 좋아하셔, 좋으셨던 것 같아요.
어,
약간 리마인드 웨딩 같은 것도 나이가 되게 연세가 지긋하신데 하신 것 같고, 근데 지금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아주머니가 되게 아파 보이세요.
일어난다.
어, 아저씨 같은 경우에는 공사 일 같은 거 되게 힘든 일 많이 하시는 분 같아요. 어, 이런 제기나 물건들 봤을 때 이 집에서 제사를 지냈던 것 같긴 한데, 일단 술을 되게 좋아하셨던 것 같은 게, 어, 여기저기 술이 되게 많네요.
그 옷장에 빨간색 치마 같은 거 있는지 좀 봐주실래요?
빨간색 치마.
가게 주인.
가게 주인이 또 나왔네.
그러니까 집주인이란 뜻이야. 또 쑥 지나가네. 오씨! 아, 아니 방금 쑥 지나가서 쑥 지나갔거든요? 지나가다 갑자기 빼꼼 이러고 한번 쳐다봐갖고, 어, 머리가 좀 긴 여잔데?
뭐 빨간 치마나 이런 게 없어요. 아니면 저쪽 방에 있는 옷장을 다시 한번 더 찾아볼까?
아이씨. 아, 네. 그 옷 좀 한번 포인트 잡아주세요.
되게 신경 쓰이네 이거. 밧줄 걸려있는 줄 이거. 어? 아, 여기 바닥에도 옷이 있네. 빨간색 옷이 좀 많기는 많은데, 근데 다 빨간색이야.
근데 여기 진짜 빨간색이 많네.
빨간색 옷을 좋아하셨나?
뭔가 빨간색이 단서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왜 죄다 빨간색이지?
나 궁금해서 그런데 왜 빨간색 옷이라고 특정 지은 거야? 자꾸 빨간색 옷만 나와.
아, 빨간색 치마 입은 여자 귀신을 봐가지고요.
어?
어이씨!
또 빨간색이야.
아니 제발 거기 비추지 마!
전부 다 빨간색이야. 전부 다 빨간.
아, 방금 이러고 있었어. 방금 이러고 쳐다보고 있었어.
이것도 빨간색이야.
아, 쟤 뭐야?
내복도.
<laughs> 아, 쳐다보고 있는데?
일단 여기 치마는 없어. 잠깐. 여기도 다 빨간색인데?
와, 근데 죄다 빨간색이다.
왜 이래? 다 빨간색이야. 이쪽에는 좀 옷장이 깨끗하네요. 어?
와, 근데 빨간색이 너무 많다.
또 빨간색.
아주머니 빨간색 치마를 입고 있었다고?
아, 그 아주머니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여자가 치마 입고 있었어요. 빨간 색깔 한복 같은. 제가 직접 현장을 나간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빨간색 치마를 입었어요.
빨간색 한복을 입고 있는 사진이 있어.
맞네. 와, 무슨 사연이지?
나 지금 좀 소름이 많이 끼쳤어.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아주머니가 다리가 아픈 것도 맞아.
그 산삼이 한번 대화를 한번 해보세요. 여기 살았던 사람인지 한번 물어보시고 한번 어떤 일이 있는지 좀 단서 좀 잡아 주실 수 있나요? 근데 왜 소리를 안 내지?
혹시 여기서 돌아가셨나요?
왜 소리를 안 내지?
연세가 드신.
연세가 드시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되게 애매하네. 아니,
진또야, 혹시 질문할 거리들을 네가 이야기를 좀 해줘봐.
여기에 살았던 사람인지 한번 물어보고요. 그리고 여기서 무엇 하고 있는지 물어보고 그 옷이 네 옷이 맞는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응, 집주인인지 물어보고. 음. 혹시 여기 사시던 분이십니까? 들어볼게요. 혹시 여기 사시던 분이십니까? 여기 집주인이세요? 지금 입고 계신 옷은 혹시 그 본인 옷입니까? 어? 어?
이브이피 잡혔다.
잠깐만.
잡혔는데 이거 단어 잘 안 들릴 거예요. 잡혔다. 이거 핸드폰 녹음기로 잡기 힘들거든요. 이브이피 잡는 거라. 오! 뭘 쓰는데?
스케치북 같은데 뭐 쓰는 소리 나는데?
맞아요. 그 지금 뭘 쓰면서 이렇게 뜯는 소리야 이거. 형 달력이나 스케치북 있나 봐봐요. 뜯어진 거. 뭘 기록해놨나?
오, 편지통인 것 같다. 저거.
어, 한번 읽어봐 주세요.
이름이 너무 많이 나와 있긴 한데 나는 네가 편지 쓸 차례일 줄 알고 기다렸는데 또 차였구나. 미리 가르쳐주지 그랬어. 나는 맨날 편지 쓰는데 왜 안 썼어? 싫으면 싫다고 이야기를 하지. 뭐 오빠 때문에 걱정이 돼.
여자가 쓴 거네?
뭐 그냥 좀 어느 정도 연애 편지, 짝사랑하는 그런 편지인 것 같고.
누가 쓴 거지? 자식? 부모님?
우리 엄마 이제는 우리 집에 안 오셔. 돌아가신 것 같아요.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근데 어떤 식으로 돌아가셨다 그 이야기는 없어.
형님 뭐라고요? 방금 잠깐 뭐라고요?
우리 엄마가 집에 언제 오는지 네가 궁금했었나 봐. 누구누구한테 물어보지. 우리 엄마 이제는 우리 집에 안 와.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그 위에는 너 눈치 빠른데 왜 몰랐어?
그 연애 편지 그거 가, 같은 글씨체예요?
지금 내용상. 어. 아니 이거 남자가 여자한테, 그러니까 이 집에 살았던 사람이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고 했던 편지야. 이거는 지금 하나는 남자한테 편지를 보냈는데 이거를 못 보낸 것 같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여자가 남자한테 쓴 거, 이거는 남자가 여기 애한테 쓴 거. 아, 아니면 남자가 여기 집인가? 아무튼 누가 이 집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서로 주고받은.
마지막 지금 산삼형이 읽어준 거 있잖아요. 너도 알지? 아, 근데 소름 돋은 게 뭐냐면요. 그 노, 녹음기에 글씨를 썼잖아요.
응. 어.
여기 살던 누군가가 귀신과 글씨로 소통하고 있던 거 아니야?
뭐 시를 적어달라고 여기에다가 적어달라고 막 이런 이런 연습장이 많이 있어. 그러니까 글귀나 시가 생각나면 적어달라. 아니면 뭐 노래 노랫말 적어달라. 대화장. 야, 진또야, 대화장이 있다.
말 못했어?
글 쓴 거 구십팔 년인데 엄청 자주 싸우나 봐. 우리 우정이 정말 오래 지속됐으면 좋겠어. 싸워도 먼저 손 내밀어 사과할 수 있는. 아, 이게 뭐야?
왜요, 왜요?
글 약간 감정이 안 좋은 글을 쓸 때는 글씨가 다 이런 빨간색으로 막 날려 적었어.
뭐야 그게? 뭐예요 내용이?
글자가 무슨 글자인지 잘 못 알아듣겠는데 잠깐만. 뭔가 글자 내용이 뭐 후회가 든다. 내, 나는 이런 걸 뭐 바람이다.
바람이다.
아, 글자가 못 알아듣게 돼 있다.
바람이라고요? 저주인데 지금 저주를 부리고 있었는데 여기서?
왜 또 짐이냐고 시작해서 이게 무슨 글자인지를 모르겠다. 글자가 막 이렇게 번져 그냥 막 겹쳐 적은 게 있고 이래가지고 그 단어는 하나씩 보이긴 하는데,
혹시 그 단어 중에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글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있지. 글자체에 죽었으면 좋겠다는 아닌데 앞으로 기쁜 일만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이 많아.
음.
우리 이제 우리 어렸을 때 펜팔 사이트 같은 거 막 있었거든.
네.
얘가 만나보지 않았던 애들이랑 편지를 많이 썼네.
어.
친구가 없나 봐.
아, 진짜 청각장애인?
그냥 편지를 써놓긴 써놨어. 근데 이게 다 보내진 않았네.
뭔가 이해는 갔어요. 어느 정도 좀 정리는 됐어요. 형님이 오늘 거기가 어떤 곳이었는지 시청자분한테 정리 한 번만 부탁드리고 마무리 하시죠, 형님.
음. 음. 일단 여기는 저희가 사실 이제 답사를 돌다가 찾게 된 동네예요. 근데 이제 동네 중에 어, 진입할 수 있는 집을 찾다가 이제 몇 개를 찾아가지고 예, 여기로 오려고 했는데, 아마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틀 전에 저희가 이제 또 이상한 집에서 어, 또 어떤 사고가 있었는데 그거는 일단 토요일 날 진행을 하는데, 사고에 대해서 이제 신고 진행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 동네 터 자체가 정상적인 어, 사람들이 사는 동네는 아닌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조금 아픈 사람들이 있다든지 아니면 어, 뭐 장애를 겪는다든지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지금 여기 집은 어, 큰 집은 아닌데 좀 대가족이 살았던 것 같아요. 아까 연습장에 봤을 때 여기에서 살았던 사람이 한 일곱, 여덟 명 되는 것 같아요. 자식이랑 부모님 뭐 이렇게 형제들까지 해가지고 이름이 어, 사람들마다 설명이 다 적혀있는 메모지가 있었습니다.
계속 울렁이죠.
제가 들어오고 나서 처음 느껴보는, 그러니까 뭔가 제 바지, 바지 가랭이를 잡아 채는 듯한 느낌을 한번 받았었고, 한 두 번 정도 받았었고, 녹음이 저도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 살았던 사람이 뭔가 글로 쓰는 걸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과 소통을 했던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서 있어.
그건 이제 아까 어, 연습장을 봐서 알겠지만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 빨리 벗어나고 싶네요.
음. 음.
어.
근데 사고라는 게 무슨 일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왜냐면 지금 여기 계신 시청자분들은 몰라서.
아, 아, 그 사고는 뭐 이거 이제 흉가랑은 별개인데, 그 우리가 대나무숲 쪽으로 그 길을 지나가다가 그 집 입구에 이렇게 새끼줄로 입구를 막아놓고 그 옆에 기둥에다가 고양이 시체를 매달아 놨더라고, 죽여가지고.
하... 누가 양밥을 해놨구나.
그리고 이제 그 집 지나가면서 욕을 했는데, 집시촌에 있는 약간 되게 오래된 어, 등록이 안 돼 있는 집이었는데 약간 아로마가 섞여 있는 향 냄새라고 그래야 되나?
양밥이네요. 음.
음, 그 냄새가 많이 났어.
그게 이 동네예요?
이제 거의 인접해 있는 동네. 왜냐면 그날 답사할 때 다 돌았던 곳이니까 여기까지.
여기 스케일 크다.
어, 이미 신고를 진행해가지고 거기가 이제 그 수사를 하는데, 경찰이 와서 가까이 가서 보니까 집 앞에 보니까 뭐 온갖 그 뭐 염소 시체 뭐 그 가죽만 남아 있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뭐 닭 시체도 있고 고양이 시체도
저주받은 마을이네. 완전. 산삼이 형 고생하셨습니다. 어느 정도 정리는 됐어요. 빨간 치마에 한복 이십, 삼십 대로 된 여자 계속 쳐다보고 있고, 그리고 녹음기에 이브이피 현상으로 뭔가 쓴 흔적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혹시 달력이나 뭐 스케치북이나 쓴 거 있으면 좀 봐달라고 했던 게, 원래 빙의 현상을 경험하거나 귀신을 보는 사람들이요, 혼잣말로 글을 많이 써요. 다른 사람처럼 행동하면서 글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좀 느낀 게 뭐냐면, 처음에는 그냥 빙의 현상인가 했는데 말을 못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청각장애인? 청각장애인이어서 어렸을 때부터 정말 그 계속 소외감을 느끼고 혼자 있었겠죠. 혼자서 계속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한테 편지를 쓴 거야. 친구, 친구를 만들려고. 그러다 보면 뭘 많이 할 것 같아요? 외롭다 보니까 무언가를 계속 불러내. 이름을 많이 썼다 했잖아요. 이름을 뭐냐면 가상 속의 친구의 이름을 계속 적는 거야. 적으면서 계속 원치 않는 혼들을 계속 불러내는 거예요, 집안에. 그리고 빙의현상을 좀 경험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집안에 어떤 일들이 계속 일어나면서, 만약에 저 남자가 여기 집주인의 어르신이라며 술도 엄청 많이 먹었잖아요. 이제 인생 포기한 거지. 되게 지금 소름이 끼친 게 모든 단서가 얘기해줘요. 제가 또 생각했던 게 뭐냐면 아까 그 산삼이 그 얘기를 했어요. 여기는 사람들이 숨어 지낸다고. 요사기, 흉내를 내는 귀신. 한마디로 요사스러운 행동을 하는 귀신인데, 요사기는요 사람을 죽일 만큼 괴롭히고 죽여요. 아예 심장을 잡는 건 아닌데 그 정도로 고통을 주거든요. 요사기는 진짜 만나기 힘들어요. 보기 힘든 케이스 중 하나인데 모든 정황상을 보잖아요. 마을에 아까 사건이 뭐가 있었어요? 라고 물어본 이유가, 혹시 정말 요사기라면 이 집만 타겟, 타겟이 아니에요. 그 마을 주변을 타겟에 잡는 경우도 있어요. 모습을 바꾸면서 계속 돌아다니면서 괴롭히니까. 근데 아까 고양이 시체를 걸어뒀다 했잖아요. 새끼로. 그거는 보란듯이 모욕하는 거거든. 마을에 저주를 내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집안에 사체, 동물 사체가 많다라는 것도 계속 무언가를 죽인다라는 거는 마을에 저주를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마을에 저주를 내리고 이 아픈 사람들만 계속 오게 하면서 할 수 있는 애가 딱 하나인 거지. 요사기. 그래서 원래는 제가 이걸 보면서 아, 나 혼자 일단 가보긴 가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여기는 스케일이 큽니다. 저기 조사 들어가면은 하루 만에 안 끝날걸? 그러니까 혼자 가서 해결을 할 수 있는데 그 해결, 해결이 문제가 아니라 조사를 해야 되잖아. 어떻게 일어났고 왜 이렇게 돼 있고 어떤 애들이 있는지 제가 얘기를 해서 저희 팬텀하츠 회의한 후 여기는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